아니 이게 아, 일단은 뭐 접속하고 보자. 일단 안녕하세요, 모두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뭐 할 거냐면 그 쇼와마을이 원래는 뭐 지금 뭐 패치할지 안 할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원래는 팔월 말에 이제 쇼와마을이 나온다고 했거든요. 근데 오늘이 팔월 삼십일, 그러니까 팔월 달 이틀 남았는데 이제 공지는 안 올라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아무튼 사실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엔 쇼와마을이 나온다는 건데, 그래서 이제 쇼와마을 나오기 전에 뭐 할 거냐. 그 쇼와마을에는 퀘스트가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근데 이게 무슨 퀘스트들이냐, 주문서들 많이 주고요. 특이한 퀘스트들이 많이 있는데, 근데 뭐 퀘스트 같은 것도 다 나온다고 하니까 이게 쇼와마을에서는 그 주문서 보상들을 죄다 삼십 퍼센트를 주는데 삼십 퍼센트는 안 나오고 아마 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로 이렇게 따로따로 나올 것 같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 삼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렇게 주는 것보다 그 무슨 주문서를 봐- 주는지 봐야 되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얼굴 장식이 있고요. 근데 얼굴 장식이 없어서 이런 거는 이제 나올지 다른 걸로 대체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방패 공격력, 장갑 마력, 지금 이런 거 같은 되게 희소성이 높거나 아니면은 지금 당장 절대 얻을 수 없는 것들. 물론 뭐 회색 노가다 목장갑이라든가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너프를 해서 들어온다고 했는데, 이런 주문서들을 나온다 치면 파밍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퀘스트들을 재료가 지금 모을 수 있는 거는 지금 빠르게 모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어떻게 될지 봐야 되는데, 일단 그럼 이게 아쿠아리움하고 루디브리엄에서 파밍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쇼와마을 퀘스트, 퀘스트 중에 대표적으로 곰인형 송뭉치 오십 개 수집하는 거하고 아기물개 인형 백 개 수집하는 게 있는데, 곰인형 송뭉치 오십 개 수집하는 거는 스태프 마력, 완드 마력, 망토 마력, 그 다음에 뭐 망, 망토 방어방어력, 투구방, 투방, 방패 방어력, 상위 방어력, 하위 방어력 이런 것 중에 랜덤으로 주는데, 네, 일단은 그거 퀘스트부터 파밍하러 가봅시다. 먼저 아쿠아리움에서 아기물개 인형을 백 개 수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상은 장공 공격력 십 퍼센트예요. 장공 십 퍼센트를 백 퍼센트로 주는 퀘스트입니다. 좀 많은데 없나? 여기, 여기서 잡아볼까? 네, 아기 물개 인형 이거를 백 개 가져가면 됩니다. 미리 모아놔야 돼요. 백 개. 이제 혹은 이런 걸 미리 파밍해서 뭐 당일날 이제 귀찮은 사람들한테 또 팔아도 되겠죠. 예. 아직 퀘스트가 나오지 않았으니까. 근데 이제 불안한 점은 이렇게 미리미리 했을 경우 뒤통수를 맞을 수 있다는 점. 공격 모션이 너무 야하다고요? 이, 이거에 성향을 느껴버리는 거야?
자, 먼저 이제 아기 물개 인형 수집 백 개 이걸 마쳤고요. 제가 알기론 더 있을 텐데 그 물개고기? 물개고기 백 개 가져가는 퀘스트가 있을 거예요. 뭐 신발 이동속도 주면서 육십 퍼센트 주는 퀘스트가 또 있긴 한데 이거는 스노클 한 개 하고 푸퍼알 백 개 수집하는 거는 이거는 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위해서 하기에는 지금 모아야 될 게 너무 많아. 어, 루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손뭉치죠. 얘들한테 손뭉치가 나오죠. 손뭉치 파밍을 하겠습니다. 손뭉치는 오십 개만 파밍하면 됩니다. 네? 어우,
Oh God, you're so good.
쉣.
Fucking delicious.
어, 쉣. 은인이야. 착한 도적입니다. 어, good is good boy. 어? 어, 오십 개 딱 모았다. 오십 개 다음에 그, 그 다음에는 아니 이게 얼굴 장식 체력 주문서 육십 퍼센트 주는 퀘스트도 있는데 이런 건, 이런 건 안 나올 거 아니야. 심지어 주니어 부기 뿔 백 개야. 주니어 부기 씨, <laughs> 주니어 부기는 저기요, 잘 안 나오는 애잖아요. 그 다음에 파밍할 거는 사악한 영혼 삼백 개. 이게 아마 메이플 고서를 되찾아라 퀘스트가 선행이긴 한데 이 상자 메이플 고서 찾는 거 지금 있나? 퀘스트 깰 수 있나? 해보질 않았으니까 데이터가 없는 퀘스트리고 마을이다 보니까 실제로 낼까? 라는 게 존나 그 계속 좀 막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 이거는 신발 민첩성 주문서 삼십 퍼센트를 백 퍼센트로 이제 주는 퀘스트인데 이제 삼십 퍼센트 주문서가 안 나온다 했으니까 이것도 신발 민첩성 십 퍼센트겠죠? 신발 민첩성 십 퍼센트를 어, 주는 퀘스트를 깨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파밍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딥버픈의 돌조각 팔십 개만 모으면 돼요. 근데 이제 문제는 딥버픈이 자리가 없다는 점. 일단, 일단 돌조각 좀 파밍 좀 해보자. 아, 씨발 또 드피골 날까봐 무섭네. 아, 갑자기 불안감이 와 다시 어? 이 싸늘한 감각은 뭘까? 돌조각 하나만 더. 오케이, 오케이. 돌조각 하나. 아, 감사합니다. 이게 머시맘 잡는 퀘스트도 있는데 머시맘 잡는 퀘스트는 놀랍게도 사십 레벨 이전에 퀘스트를 받아야 수행이 가능하다네요. 야, 머시맘 씨, 사십 레벨 이전에 받으면 머시맘 어떻게 잡는데 이씨. 자, 여기서 그 다음에 얻어야 될 거는 좀비테니 인형 오십 개. 이거는 이제 선행 퀘스트가 있긴 한데 메이플 고서를 되찾아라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처음에 말했던 사쿠라와 봉제 곰인형 그 퀘스트를 깨면은 이제 헤네시스 제이한테 가서 퀘스트를 다시 받고, 그 다음에 좀비 테니 인형 오십 개를 가져가면은 이제 망토 체력 삼십 퍼센트, 하의 체력 삼십 퍼센트, 상의 힘 주문서 삼십 퍼센트, 상의 체력 삼십 퍼센트, 투구 체력 삼십 퍼센트, 투구 지력, 장갑 체력, 그 다음에 망토 지력 주문서, 망토 힘 중에 랜덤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투구 지력하고 상의 힘 이게 진짜 준다고 하면은 진짜 준다? <laughs> 아니 확실해? 내 의심, 의심이 가잖아. 진짜, 진짜 그 주문서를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지금? 나온다. 제발 대답 좀 해줘 제발. 아니 그니까 이 보상이, 어, 보상이 그냥, 아, 나, 나는 잘 모르겠어. 이게 이대로 주면은 진짜 할 만한 가치가 있거든? 진짜 투구 상의 힘 십 퍼센트나 투구 지력 십 퍼센트 준다고 해봐. 뭐 진짜 말도 안 되잖아. 무조건 해야 되는 거잖아, 랜덤이라도. 근데 안 줄까봐. 근데 의심하면 뭐해. 해야지. 안 하면 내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안 하면 내가 뭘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자유로운 영혼하고 그 좀비 테니 인형 각각 오십 개씩 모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먼저 오십 개 모-, 하고 다시 퀘스트 받아서 그 자유로운 오십 개 또 갖다 주면은 이번에는 전신 갑옷 민, 민첩 전민 십 퍼센트, 전지 십 퍼센트, 귀장식 민첩 십 퍼센트, 장민 십 퍼센트, 신발 민첩 십 퍼센트, 신점 십 퍼센트, 망민 십 퍼센트, 하이 점프력 십 퍼센트, 신발 이동속도 십 퍼센트 중에 랜덤으로 하나 준다고 합니다. 근데 저것도 진짜로 주는진 모르겠음. 어. 그러니까 저것 중에 과연 뭐가 진실일까? 왜 가난한지 알 것 같다고? 쉿! 나도 알고 있으니까 조용. <laughs> 불확실한 그, 어? 주식에 투자하는 것 마냥, 어? 그러니까 이 새끼는 아무 근거 없이 테마주만 타는 새끼임. 어. 그냥 이 새끼는 그냥 침팬지임. 어? 그냥 아홉 시에 장 열리면은 어? 오늘 제일 많이 오르는 거 검색 딱 띡 해서 매수 버튼 누르는 그냥, 그냥 침팬지임. 두고 봐. 내가 옳다라는 걸 증명해 볼게. 아니 기타 팀 좀 나와봐. 아니 너무 안 나오잖아. 아니 기타 팀도 안 나오면 어떡해? 씨, 봉제 인형 새끼들 그냥 어? 싹 다 씨, 어? 그 의류 수거함에 갖다 넣어버릴까 보다 그냥 어? 공지 떴다고? 헤헤헤헤! 공지 떴 확실해? 팔월 삼십 업데이트 지연 안 내. 왜 지연 안 낼까? 해외여행 지역 추가 업데이트, 쇼와마을 의자 시스템. 우후! 뭐해 준비 안 하고! 다들 모여! 뭐해 파밍 안 하고! 다들 파밍 시작해! 어, 자 미리미리 준비합시다. 어, 다들 모여. 그래, 지연돼도 괜찮아. 어쨌든 나온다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 그래. 씨, 아니, 공지를 씨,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에 쓰는 새끼가 어딨어 씨. 그래도 공지 써주는 새끼. 내 것도 같이 뭐 <laughs> 지금 이거 지금 개고생하고 있는 거 안 보여요? 이 말을 하고도 내 것까지 모아달라는 말이 나와요? 지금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만 견오구린의 재료 믿을게.
아, 만원 후원! 만치즈! 재료, 재료 믿는다고? 세상에 믿을 놈의 새끼 하나 없다는 거 증명해야겠지. <laughs> 탁탁. 배 탁탁. 그, 셔터 내려! 어? 아, 배부르다. 오늘 저녁 안 먹었는데 이미 먹은 것 같아.
만 견오구리 모든 쾌 재료 진심 부탁함.
이만 원으로 날 사겠다고? 아이고, 잘 오셨습니다. 예, 절 정확하게 꿰뚫고 계시군요. 뭐해, 내 거 교환해. 어, 지금 교환해. 와서 교환 눌러. 교환 내 거 다 가져가. 나 뭐 또 파밍하면 되지 뭐. 어? 야, 몸값 이만 원이라니. 어? 우리가 뭐 사이버 매춘이야? 어허, 그런 방 아닙니다. 예, 그런 방 아니에요. 예? 아니 근데 뭐 창노지 스피어맨이잖아. 어, 직역하면 창남이란 뜻. 어, 아니 스피어맨 뭐 직역하면 그 말이 맞긴 하지. 어, 아니 뭐 내 직업이 이런데 뭐 어떡해. <laughs> 이 속바위굴레 오십 가지가 그거거든요. 속바위굴레 오십 가지가 딱 그거의 끝인 것 같아. 그 주는 그 주문서 주는 거 거의 백 퍼센트 확률로 주문서 주는 거는 거의 이게 끝이에요. 물론 더 있긴 합니다. 뭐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시면 이제 다 있는데 이제 그건 이제 스토리를 좀 진행하고 퀘스트를 좀 깨야지 진행할 수 있는 것들이고. 아니 근데 열쇠고리를 뭐한데 백 개나 모으라고 하는 거야? 갑자기 이해가 안 되네. 어 씨발, 백, 열쇠고리 백 개를 뭐 이 새끼 장사하려 그러네. 어? 그렇게 모아, 모아가지고, 어? 아, 이 보부상 하려고 그냥, 어? 오늘부터 번개장터 매일매일 들어간다. 열쇠고리 오라는지 확인한다 내가. 그럼 이제 끝 아닌가? 어, 이제 물개고기 보리알 그거 하면 이제 사실상 오리알 모으러 가야지. 각각 백 개씩. 오리 마, 나 많이 나오는 지역이 없나? 아니 잠깐만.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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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분할 분할하자. 어, 업무 분담해. 나는 오리알을 구할게. 물개 고기를 구해와. 어? 역할 분담해. 아니 그게 맞잖아. 이게 효율적인 거잖아. 내가 오리알, 어? 구해놓고 있을게. 아니 오리 진짜 개멍청해 보이네. 어 뭐야? 어? 어? 아니 아니 이걸 먹었다고요? 와, 나 진짜 그냥 운이 없어 이 새끼는 그냥. 모든 파밍을 하루아침에 하려 그래서 피로도가 높은 건가? 나오지도 않는 퀘스트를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하는 게 사실은 잘못된 거 아닐까? 거의 다 왔어. 이 레이, 이 레이스의 끝이 보여 지금.
아, 닭발 나 주문선 줄 알았어. 싶어. 아! 진짜 먹었네? 아, 진짜 씨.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상하이라 상하이 먹은 거야? 진짜 진짜 거... 어 진짜 진심으로? 상위 방어력, 하위 방어력? 불과 그저께 빙판길 파밍해서 장공하고 석궁 십 호하고 막 이런 거 저런 거 먹으려고 씨팔 내가 그 개고생을 했는데요? 말이 안 되잖아. 어, 진짜 억까잖아. 주문서 두 개 처먹었는데 그게 상위 하위 방어력이야. 우와우. 여기 물개는 망민 육십 퍼센트 준다고? 자, 등가 교환. 자, 이렇게 해서 근데 지금 될지 안 될지, 이 퀘스트가 나올지 안 나올지도 사실은 희미하기 때문에 그냥 대충 이런 퀘스트가 있고 이러한 재료들이 필요하다라는 거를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도 그냥 모은 거예요. 왜냐면은 당일날 사람 많을 때 나온다 치면은 파밍하는 거는 어려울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그냥 다 그냥 한 번에 기회가 있을 때 파밍을 한 거고요. 지금 당장 파밍 할 만한 거라고 추천하시면 곰인형 송문치하고 아기물개 인형, 그 다음에 열쇠고리, 그리고 좀비 테디 이 밑에 좀비 테디 인형들, 이런 것들을 뭐 미리 파밍해 두면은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추천하는 것 뿐이지 뭐 무조건 이거 해야 된다, 다음 주에 이거 무조건 나오니까 는 아니에요. 나올지 안 나올지 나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 그래서 선택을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선행 퀘스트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고서는 선행 퀘스트 미리 깨셔야 돼요. 네, 저도 지금 메이플 고서 되찾는 거 그걸 깨려고 빅토리아 아일랜드로 가는 중입니다. 네.